선수 열한 시 노란색 저그입니다. 이백십오 위 삼 승 삼 패 전적 아, 까리 하고요. 그리고 한 시에 위치하고 있는 프로토스 일단은 서석민 선수인데 그냥 일 승 일 패 가지고 있는 한 시 빨간색입니다. 일단은 프로토스 대 저그전 경기 원래 매치 포인트인데 맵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일단은 서석민 선수와 이재현 선수의 저푸전 경기 일단은 경기 만나볼게요. 일단 맵은 네오 일렉트릭 서킷 평지형 힘싸움이고 스타팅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열한 시, 가로 삼십 초, 세로 삼십 초, 대각 삼십팔 초, 프로토스 대 저그전 이십사 대 삼십으로 프로 저그가 앞서 나가고 있는 현재 네오 제이드 맵 인데 과연 서석민이 잡아낼지. 또 서석민이 잡아내도 또 골치 아프거든요. 왜냐하면 다음 맵 또 매치 포인트 해야 되는데 서석민이 잡죠? 결국에는 커스클랜에서는 엔트리를 변경해줘야 되고, 지금 이것도 엔트리 원래 교체해야 되는데 지금 맵 바꿔, 바꿨고 세 번째 맵에서 네 번째 맵으로 돌려버렸거든요. 지금 체인지, 뭐 맵 체인지도 아니고 일단은 선게이트 플레이어 서석민 투게이트, 아 투게이트 빌드 씁니다. 근데 이재현 선수는 spawning pool 가지면서 드론 뽑고 일단 정찰 나가주고 있는 드론의 모습인데 일단은 서치가 one search 드론 서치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일단 막아냅니다. 구구겟 아니고 십일 십일입니다. 그쵸, 그냥 빠르게 하고, 그쵸. 아, 말 잘하시네요. 아, 그래. 아, 예진님 좋아요. 아주 말 잘하시네요. 아, 존나 좋아요. 저런 말 하는 거 좋아요. 왜냐하면 내 멘탈을 부신 선수이기 때문에 내 멘탈 박살내지 않았습니까? 서석민 선수가. 웬만하면 해설 도중에 키보드 던지지는 않는데 오늘 키보드 던졌거든요, 지금. 그러면서 스페이스바 분해됐고 일단 지금 저글링 찍어내주면서 많이 찍어내야 됩니다. 저글링 이재현은 웬만하면 해설 도중에 사건 안 합니다. 일단 지금 저글링도 찍어주면서 일단은 일단 지금 드론 뽑고, 드론 뽑는 것보다 저글링 계속 찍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상대는 구구겟이 아닌 십일 십일이었기 때문에 어차피 질럿 압박 들어올 거거든요. 일단 이재현 선수 일단 저글링 뜁니다 지금. 일단 저글링 일단 이재현 뛰면서 추가적으로 링 계속 찍고 probe까지 커트하면서 일단 달려가는 모습인데 어차피 점프로 클래스가 한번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점프로다. 너는 그냥 아마추어다. 하지만 너는 김태용을 잡았지. 그럼 나는, 나는 너를 잡겠다. 이런 마인드로 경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일단은 zealot 뽑아주면서 이재현 일단 저글링으로 와리가리 쳐주면서 추가적으로 ling 더 뽑아주고 이제 sunken 하나 짓고 hatchery 펴주면서 일단 무난하게 일단 가는 모습인데 뿅뿅 소리 안 나니까 좋긴 좋네 이제. 아, 일단 내가 에이피엠 푸니까 소리 안 나니까 좋긴 좋네요. 기름 안 채워도 되고. 근데 다음 판은 키고 올 거예요. 만약 서석민 선수가 진다 그럼 다시 에이피엠 키고 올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아세요. 에이피엠이 있어야 되거든요. 저에게는 에이피엠 없으면 안됩니다. 일단 zealot 세 마리, 그 저글링 여섯 개 추가적으로 저글링 뽑아주면서 sunken 박아내면서 이제 뭐 드론들 뽑아주면서 수비하면서 가스 캐면서 운영 가져야 되는데, 칼클랜 리그 두 개인데 사실상 중요한 경기는 여기거든요. 여기를 이겨야지 결승 올라가고, 결승 올라가면 일단 칠만 원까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준우승까지만 해도 칠만 원 주거든요. 그렇죠. 일단은 뭐 결승 가서 일단 칠만 원 정도 확보해줘야 되지 않, 않겠습니까? 그렇죠. 중요한 경기는 여기이기 때문에 칼클랜은 어차피 어차피 지금 칼 일단은 pylon 두 개 추가적으로 저글링 올라가면서 어차피 pylon은 두 개이기 때문에 못 깹니다. 하나였으면 깨고 정전시키겠지만 못 깨버렸고, 추가적으로 hatchery 가주면서 드론들 계속 뽑아준 다음에 그냥 수비하면서 운영 가주는 게 납니다. 어차피 상대는 앞마당도 없고 저글링 가지고 빌드를 체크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zealot 들어온다고 해도 그렇죠. 이 저글링들이 잘 이렇게 잘 싸움해주면 되거든요. 그렇죠. 일단 저글링들 잘 싸움해야 됩니다. 서석민 일단 zealot 계속 옵니다. 이재현 선수 지금 일단 ling이 좀 없는데 ling 빨리 뽑아야 되는데요. 일단 그렇죠. 드론 나왔어요. 이 타이밍 개드론. 어 타이밍이 안 맞아서 드론 나왔어요. 이제 저글링. 어 지금 문제는 왜 드론 나와가지고 일반 저글링 육 ling이었으면 일단은 막아냈어요. 왜냐하면 zealot이 다 개피였거든요. 두 마리가. 하지만 육 ling 나오면 막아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ling 더 뽑아주면서 여기서 hatchery ling 뽑고 그냥 막기만 해야 돼요. Spawning pool 깨지죠? 그러면 걔 암습이죠. 이재현 선수 점프로가 아닙니다. 이거 spawning pool이 깨진다면. 이게 깨진다면 점프로가 아닌데 일단 드론 비비기는 아주 좋아요. 그쵸? 이런 거 햄 센스 같은 거 보여줘야죠. 드론 일단 잡아주면서 아 드론 뭐야, 센스 하다가 드론 세 마리 잡혔어요. 아 이러면 드론 비비에다가 세 마리 잡혔는데 손해죠, 손해. 막은 거 보에 비해서 손해거든요. 지금 드론 비비다가 나 ling 또 사질러 추가적으로 probe 더 갑니다. 완전히 하드코어처럼 가고 있는 지금 서석민 선수인데, 아 추가적으로 probe 뛰고 있고 zealot 뛰고 있고, 야 probe까지 아예 더 달렸는데 일단 저글링, 그렇죠. 저글링으로 막아낼 수 있거든요. 그렇죠. 또 막아줍니다. 어차피 probe 결국에는 이렇게 잡아주면 좋고, 어차피 막기만 해도 사실상 저글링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삼 hatchery이지 않습니까? 발업도 투자했을 거고 이재현은 일단 맵을 대해서 또 몰라요. 넘어가고 있죠 또. 그렇죠. 이거 이게 넬리 잘못 찍으면 저렇게 돕니다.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님들도 네오 일렉트릭 서킷은 넬로 자, 넬리 잘못 찍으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므로 일단 님들 참 팁 하나 주는 겁니다. 넬리 할 때는 이 맵에서는 넬리를 잘 찍어주세요. 하나의 팁입니다.
비제이도 팁도 주고 참 좋네. 맵에 대해서 팁 주잖아. 야, 일단 저글링들 바로 됐기 때문에 일단 난입하는 모습인데 좀 약간 오버했죠. 그래서 저글링들 엄청 많아요 지금. 비제이 왁궁님 안녕하세요. 질럿 일단 한 마리 있는 거 본진에 수비하고 있는 모습인데 추가적으로 링들 계속 뒤져. 이제 어차피 저글링 올인만 해도 이깁니다. 그냥 포토캐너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단순 질럿 가지고 막고 싶어도 사실 포토캐너 한두 개 있고 그러면 막아낼 수 있겠지만 그건 지지밖에 안 나오죠. 아, 드디어 빨리 지지 쳐라. 오케이, 지지 나오면서 서성 이재현 선수가 잡아줍니다. 굉장히 행복해요. 비제이 행복합니다. 행복해. 사랑합니다.